한들이도 하고, 어? 생일축하합니다 하자.
오, 잘 붙이다.
어, 어.
자, 시, 시, 시작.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한울 생일 축하합니다.
와! 끄세요.
하늘아 불 꺼.
이한이가, 이한이 끄세요. 자,
하늘이 소원 빌었니?
소원 빌었어?
소원 빌으세요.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었어? 소원 빌어.
어.
무슨 소원 빌었어?
눈 감고.
눈 감고. 소원 빌어야지.
눈 감고 소원 한번 빌어야지 빨리. 눈 감고 소원 빌어.
우리 하늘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밥도 잘 먹게 해주시고 유치원도 유치원도 잘 다니게 해주세요.
아멘. 갑자기 소원이 아멘으로 끝나냐? 아멘.
아멘.
<laughs> 봐봐. 소원이 아멘으로 끝나? 말도 안 돼.
잘라 케이크.
아멘은 올소리다야.
안 돼.
그게 더 괜찮다니까.
응? 어쩌라고. 우리나라 말로 올수라고 해요.
우리는 우리는 기도 어떻게 해? 우리 집은?
됐어.
내가 나를 믿사오며.
응.
와,
이야, 야.
아니, 수금방이 날로 날로 발전했어.
잘한다. 어, 한별이가. 야, 잘한다.
야, 못한다.
야, 하나도
우리
진짜
못하네.
하늘이 헌신하지 말고 무럭무럭 많이 자라.
잘하네.
아니, 아니, 얘는 메론을 자르고 싶대.
그리고 우리 하늘이 사랑해.
메론 잘랐구나, 그래.
안 잘라져.
안 잘라져.
하늘이 사랑해.
안 잘라져.
응.
당연히 안 잘라지지.
엉아 축하해. 너도. 콧물 찔찔.
어머니 거기다 좀 놔줘요. 거기 거기 떨어졌잖아.
이차읍. 아.
아, 이.